그래서 현장 이마트 내에서 현장 탐사를 했잖아. 그때 초창기에 뭔 옷 입고 갔었냐? 그때 좀 내가 보니까 영상에 보니까 되게 못생겼더라고. <laughs> 나는 이쁘게 입고 갔다고 그렇게 입고 갔는데 그 저기 녹색 치마 있잖아. 그게 이마트에서 세일할 때 샀잖아. 그게 누구하고 갔었냐면 여기 세경 그 여자하고 간 거 같네. 세경 여자. 그 기준이 아저씨라고. <laughs> 규진이 아저씨, 기준인데 그 아저씨가 규진이라고 <laughs> 그 말하더라고. 난 기진이라고 했거든. 근데 그 아저씨가 고쳐주더라고. 규진이라고. 그 아줌마하고 저 이마트를 갔어. 기준이 아저씨 아줌마, 그 아줌마도 당뇨로 원대를 많이 다닌다고 하더만. 저기 뭐 운동하면서 이렇게 만나가지고, 응, 당뇨병 걸려가지고 또 가고 또 운동 저기 하면서도 만나고 가고. 그때는 훌라후프를 막 연락에 돌렸었잖아. 저기 동네 저기 가가지고. 그때부터는 좀 빼려고 맘먹을 상황에서 이렇게 막 열심히 빼면 되겠더라고. 근데 <laughs> 막 살찔 때는요, 빼려고 생각이 안 들더라고. 그때부터 조금 적당하잖아요. 빼기가 쉽잖아. 쉬면 좀 더 늘씬해질 것 같잖아. 그래서 그때부터 막 돌리고 했었는데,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중단을 해버렸어. 근데 붉기 시작하잖아요. 붉기 시작한 게 이제 그 정도 되니까요. 다이어트 생각이 하려고 생각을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수술을 하게 됐잖아. 그때부터 막 살이 빠져. 못 먹은 게 이제 살이 빠질 수밖에 없잖아. 그때부터. 한 두 번 수술한 게 이렇게 빠져버리네. 아무 걸린 거는 저기 불행 중 다행이지만 또 플러스 다이어트 되고, 응? 당뇨 없어지고 혈압 없어지고 일석사조잖아. 암 고쳤지? 암 일기지? 불행 중 다행 일기지? 저기 뭐 다이어트 됐지? 혈압 없어졌지? 당뇨 없어졌지? 일석사조 돼버렸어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문제점은 안 고쳐도 문제점은 발바닥에 저기 군살백이고, 근데 여름인 게 이제 습진이 올라오고 하는가 폼을 잡고 있어요. 어제 조금 걸었더니 여기에 물집 생겨가지고 가렵고 조금 있다가 터지겠네. 터져가지고 상처 생기면 이제 번져가지고 <laughs> 번져가지고 깨끼 이렇게 여기까지 쭉 번져요. 번지면 이제 쫙 가려면 막 피를 내. 피를 내. 피를 내 또 막 이렇게 칵 뜯어가지고 <laughs> 피를 내요. 피를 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좀 상처, 그때는 이제 약을 발라야 돼. 조금 이렇게 겉에다가 바르면 되는데, 바르고 있잖아. 어제 발랐는데 또 건인 게 또 생겨버렸네. 이제 쭉 오늘 이제 털하고 이제 내가 <laughs> 털은 다 빼야 되는데 지금 있어. 이렇게 있자, 이렇게 빼면 있잖아. 이렇게 보면 빼면 되겠다. 그때는 또, 뭐 없네. 털이. 이제, 아니요. 자세히 보면 이거 뭐 털이 있잖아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가 뺐거든. 이렇게 자연으로 내가 빼서. 이것도 제모하려면, 제모 미용실 가려면 제모 하는 데 가면 돈 들어가잖아. 이게 딱 해버리고. 여기는 옛날에 막 여기 접히는 자리라 뭐가 이렇게 나가지고 막 긁은 게 생긴 안 나더라고. 근데 이제 나서 버렸네. 약 바른 게. 약 바르고 뜯고 막 <laughs> 뜯고를 반복해서 이제 무시하고 가만히 놔두니까 어느 날 가만히 놔두니까 낫더라고. 뜯기 귀찮아가지고. 몰라, 뜯기 몰라. 갑자기 어느 정도 낫을 무렵에 이제 <laughs> 가만히 놔둔 게 없어져서 또 이제 언제 생길란가 몰라. 해마다 여기가 접히는 자리가 나더라고. 생긴 자리가. 여기는 또 약 바른 게 좀 나섰네. 꼭 이렇게 도장부스럼 같이 이렇게 물에 놔두는 게 딱지가 탁 벗겨지더라고. 근데 또 벗기지 말고 놔둘 걸. 좀 약간의 상처가 벗기면서 있었는가 도로 여기가 이렇게 상처가 생기더라고. 멍. 괜히 이렇게 찧었는가 괜히 멍들더라고. 금방 또 뭐 엎치다가 또 없어져. 그때 좀 여기가 이렇게 멍 생기더만 없어지고. 왜 이렇게 하얗게 보여 또. 하얗게 보이는 게 털도 안 보이네. 터럭도 안 보이네. 이렇게 하니까, 이렇게 하니까 보이는구나. 각도에 대해서. 안 보이게 하는, 하얗게 나오는 거지가 있구나. 또 이렇게. 여기는 하얗고, 여기는 좀 빨갛고 그러네.
이제 앞면 상태는 이래. <laughs> 이게 앞면이라고 하자. 뒷면은 내가 못 찍은 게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 찍어야 되나? 이렇게 어디 이렇게 찍어 이렇게 찍어야 되네. 이렇게 뒷면 상태. 내 다리 뒷면의 상태 여기까지만 해야지. 여기인데 안 보이는 쪽은 깨끗하잖아. 보이는 쪽이 지저분하다. 이게 뭐든지. 팔도 보이는 쪽이 지저분하잖아. 이게 태양을 받고 막 <laughs> 태양을 받고 이렇게 자외선을 받아서 뭔가 팔도 막 이렇게 거칠잖아. 그럼 속은 안 내는 거라. 옷을 항상 입었던 거라 매끈하고. 경동이 목사가 그러더라고. 겉은 이렇게 겉살은 이렇게 비치기 때문에 보이기 때문에 거칠고 속살은 부드럽다고. 그런 거기도 했잖아. 설교도 재밌다니까 경동이 목사가. <laughs> 경동이 목사가 재밌어. 그래서 경동이 목사가 우리 저기 나올교회로 오나 하고 그때 나 다닐 그저게 때 나 다닐 때 경동이 목사가 그 나공교회 오나고 하고 또 궁금했었는데 안 온다고 하더라고. 거기가 교인이 또 목사님이 또 이렇게 죽어버렸다고 하잖아. 그 사고 난 할머니. 사고 난 할머니가 죽은 줄은 몰라. 근데 소문으로 알지. 예. 경민한 간다고 해도 안 가야 되겠어. 나도 손해봤는데 할머니 때문에. 세상에. 그때 어떻게 그렇게 차를 이렇게 붙어서 가지고 왜 거지를 가냐고. 가운데로. 가운데지 그게. 그럼 그 가운데로 차는 어디로 베끼라고. 거기가 저기 그 모래 거지가 있었는데, 모래 저기 무덤이 있었는데 왜 무덤가 생기고 이렇게 모래가 있었잖아. 깔려 있었잖아. 뭐 공사하려고 거기다 이렇게 대놨는 건 몰라도 그거 피하려고 일단 이쪽으로 간 거잖아. 근데 할머니가, 응? 할머니가 이렇게 봐서 내가 천천히 가서 그 정도지. 아이고, 세게 달려서 봐. 죽었어. <laughs> 피 나오고 막 피가 큰 걸렸을 거야 아마. 세게 달려서 깔려가지고. 근데 옮겨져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다리를 저 석고도 안 하고 감고 있더라고. 이제 풀었는지 왜 일주일 넘어진 게. 근데 풀릴 정도는 계속 부러졌으면 계속 감고 있어야 되는데 부러지진 않았나 봐. 그 붕대로만 갖고 있더라고. 근데 그 할머니가 죽어버렸대야. 근데 내가 사고 나서 죽은 게 아니야. 지병으로 죽은 것 같아요. 죄책감 생기지 마라.
또 그거 가지고 죄책감이 생긴다고 또 하지 말고, 그리고 정정당당하게 할머니도 그렇게 그래 나와 있었고 장애물도 여기 있었고 내가 못 비교 가잖아. 그래서 그렇게 상황이 그렇게 된 상태에서 사고 났으니까 이제 다시 따면 되는데 신랑이 반대하니까 못 따는 거고. 왜 이렇게 화면이 환하게 나오냐? 응? 후레쉬로 켰나? 몰라? 환하게 나오네. 환하게 나온 게 선명히가 안 나와버리네. 환하게 나온 건 좋은데 선명히가 안 나오네.